삼, 이, 일! 자, 이제 메시 진화 재료를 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메시 오진을 또 만들어 달라고 하셨으니까 결국에 이거는 이제 이 친구를 오진을 만들기 위한 초석, 오진을 만들기 위한 초석이라는 거. 오늘의 운세! 만약에 이게 크리티컬이 터지면은 메시를 안 하는 걸로. 오케이. 하라는 신의 계시. 어, 크리티컬이 이제 터진다고? 삼 크리? 개이득인데? 그러니까 이 정도면 메시 하지 말라는 것 같은데요? 하느님이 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하시는 것 같은데. 이 이진으로 넣어야 풀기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서. 어. 아, 이거는 근데 조금 솔직히 무시할 만하지 않나? 이 정도면 그냥 무시할 만하거든? 저 정도면 사실상 진짜 일 퍼센트도 안 빠지는 거라서. 아, 근데 제가 장모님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여기에 이제 딱 장모님 들어가면 이상하게 진화가 잘 되더라고. 연상님한테 한번 여쭤볼게요. 연상님이 이제 개주시니까 연상님 이거 이렇게 할까요? 아, 네라고 하셨네요. 예, 개주님이 지금 딱 네라고 하셨고. 자, 가림막 쓰겠습니다. 자, 가림막 여러분이 참 좋아하는 것 같아서 네, 제가 다시 한 번 더 들고 왔어요. 가자! 가자! 메시야! 메시도 날도한테 질 수 없어. 메시도 날도한테 질 수 없기 때문에 크리티컬을 줄 거야.
히더원 라이벌 저항 때문에 안되겠는데.
아니지, 라이벌 저항 때문에 오히려 붙는 거지. 오, 일단 색깔 붙었어! 일단 색깔 붙었어! 일단 색깔은 붙었어요. 일단 이거, 이건 성공이거든? 아, 크리는 아니네. 까비. 오케이. 후! 자, 기운 왔다. 자, 그대로 들어가자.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따따따 삼이삼 삼이삼 삼 더하기 이는 뭐다? 오다. 자, 들어가자. 자, 다른 가림막. 오케이, 이걸로 가자. 이거 이거가 딱이다. 자, 가겠습니다. 메시! 들어가자, 메시! <clears throat> 자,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가자! <laughs> 이게 나야! <laughs> 나이스! 내가 말했잖아. 진화가 너무 쉬워졌다니까? 자, 이렇게 해서 메시 사, 오 바로 성공했습니다. 궁뎅이 리액션 하러. 나이스! <laughs>